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제 유튜브를 보시고 도대체 1625 그리고 1451 이라는 숫자들은 어디에서 나왔느냐라고 질문들을 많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완전 초보분들 그리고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이 145 그리고 1625 또는 1563 이런 코드 진행에서 사용하는 이 숫자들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오프라인 수업에서 많이 하는 그런 설명법인데, 우리 오늘 정말로 우리 초보분들, 입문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설명을 하니까요. 우리 좀 기타를 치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보통 이제 제가 설명하는 방법이요. 제가 학교를 예를 듭니다. 그래서 어떤 C라는 학교의 반이 있거든요. 예, C반에 7명의 신입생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도와 레와 미와 파와 솔과 라와 시라는 7명의 학생이 들어왔습니다. 자, 근데 선생님께서 이제 학생들에게 번호를 다 먹여주죠. 학교 가시면 다 번호 주잖아요. 저는 옛날에 1학년, 4학년 때 4학년 6반 15번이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번호를 먹여줘요. 그죠? 그래서 도레미파 솔라 시는 도는 1번, 레는 2번, 미는 3번 이런 식으로 숫자를 이제 부여했습니다. 자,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 이렇게 모여 따로 흩어져 있지 말고 3명씩 조를 만들어 볼래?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말씀대로 이제 이렇게 도미솔 그리고 레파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친구들이 3명씩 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미솔시, 파라도, 솔시레, 그리고 라도미, 시레파, 그죠? 이렇게 사이좋게 골고루 조를 만들었어요. 조를 만들고 나니까 선생님께서 다시 너희들 조에다가 이름을 한번 지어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자, 우리 조장들, 그죠? 예. 조장들 도레미파 솔라 시, 우리 조장들이 있거든요. 가장 밑에 있는 조장들의 이름을 따서 우리가 이제 조의 이름을 지었어요. 그래서 이것은 C, 그죠? C라고 짓고, 자, 레는 D 마이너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미조는요, 이 3조는 3조잖아요, 그죠? 3조는 E 마이너라고 이름을 짓고요. 4조는 F라고 지었습니다. 5조는 G, 6조는 A 마이너, 7조는 B diminished, 그죠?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었는데요. 자, 선생님께서 이제 너희 조를 만들었으니까, 자, 조별로 활동을 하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오늘 우리 환경미화를 해야 되니까 1조 그리고 4조, 5조 너희들이 이번 주에는 너희들이 주가 되어서 한번 환경미화를 해보도록 하자 하셔가지고 1조, 그죠? 4조, 5조, 1조, 4조, 5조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환경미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1, 4, 5조가 협업해서 자, 무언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쉬운 노래가 한 개 만들어지는 거죠. 1, 4, 5조. 그래서 우리가 1조, 1조는 보니까 C네요. 그죠? C반이니까, 그죠? C반이니까 당연히 1조가 C가 됐습니다. C. 예. 그리고 4조는요, F네요. 그죠? F. 5조는 G입니다. 그래서 1, 4, 5조, 1, 4, 5조는 우리 C반에서 1, 4, 5조는 C조와 F조와 G조예요. 그죠? 오, 미화활동 하고 나니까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체육활동도 해야 되는데, 조를 3개 말고 몇 개를 더 만들어 보시자 하셔가지고요. 우리 이제 1조와 6조, 그죠? 이게 1조와 6조와 2조와 5조를 지목하시면서 이번 체육활동은 너희 4개 조가 한번 해야겠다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1조, 6조, 2조, 5조. 자, 그래서 1조, 6조, 2조 하다 보니까 1조는 C고요. 6조는 여기 보시면 A 마이너죠, 그죠? A 마이너죠. 2조는 D 마이너조네요. 그죠? 5조는 여기 G조입니다. G조. 그래서 이렇게 어이구, 그죠? 1625는 C반에서, 이거는 C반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C키라는 겁니다, 지금. C반에서 1조와 6조와 2조와 5조는 이렇게 C, A 마이너, D G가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해서 체육활동을 열심히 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학생들을 번호를 부여하고, 그죠? 조를 만들고 그 조를 이렇게 활용을 하니까 뭔가가 진행이 쉽고, 그죠? 아주 편리하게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반에서 다른 반 선생님께서 보시고 이 벤치마킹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옆반에 있는 G반 선생님께서, 그죠? 이제 C반 말고 G반 선생님께서, 야, 우리도 솔, 라, 시, 도, 레, 미, 파. 파는 파샵이겠죠? G반에서는 이 파가 또 파샵이에요. 그죠? C반에서는 이게 C였는데, 그냥 파였는데, G반에서는 이 파샵입니다. 파가. 그래서 우리도 C반처럼 한번 번호도 주고 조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솔, 시레, 라도미, 그죠? 또 시레 파샵. G반에는 파가 파샵이에요. 파샵. 도, 미솔, 그죠? 레, 파라, 미솔, 시, 그리고 파라도, 요렇게, 그죠? 또 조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조의 이름을 정했잖아요. 그래서 조의 이름은 조장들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조장들, 그죠? 그래서 요것은 G, 요거는 A 마이너, 요거는 B 마이너, 요거는 C, 레니까 D, E니까 E 마이너, F 샵이죠, 그죠? 그러니까 파샵, F 샵, diminish, 이렇게 7개의 또 조를 만들겠죠. 그래서 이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야, 우리 집안에서도 환경미화 해보자. 자, 1조, 4조, 5조 나와봐. 그죠? 그러니까 1조, 4조는, 1조는 G가 되겠죠. 1조는 G조, 4조는 C조가 되겠네요. 그죠? 그죠? 5조는 D조가 됩니다. 그래서 G반, 그러니까 G키에서의 1, 4, 5도가 G, C, D가 되겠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체육활동도 하고 또 그죠? 봉사활동도 가야 되는데 이번에는 1조와 6조와 2조와 5조가 가자. 그래서 1조는 당연히 또 G가 되겠고요. 6조는 오, 6조 여기 있네요. 그죠? 6조 보니까 E 마이너입니다. E 마이너. 6조는 E 마이너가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 2조는 볼까요? 2조는, 어이구, 2조는 A 마이너가 되네요. 그죠? 그래서 2조는 A 마이너, A 마이너 조 나오세요. 5조, 5조는 여기 있네요. 5조는 D조입니다. D조. G 반에서는요, 5조가 D조예요. 그죠? 이렇게 해서 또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학생들을 조를 짜게 만들고 그 짠 조의 이름을 부여해서, 그죠? 그 조들을 이렇게 서로 간에 잘 어울리는 조끼리 만들어 가지고 코드를 이렇게 조를 연결시켜 보니까 상당히 뭔가가 잘 돼요. 예, 소리도 좋고, <laughs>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미리 코드의 진행 순서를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죠? 이런 과정을 거쳐 가지고 우리가 미리미리 코드의 진행 순서를 만들어 놓은 게 우리가 이제 1625다, 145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꼭 아셔야 될 것 보시면, 그죠? 1조는 항상 뭡니까? 메이저입니다. 메이저. 그죠? C반에서도 G는 메이저였잖아요. G반에서도 1조는 메이저입니다. 그래서 1조는 메이저예요. 그래서 공식이 나오거든요. 1조는 메이저다. 그리고 2조는 보시면 마이너잖아요. 그죠? C반에서도 2조는 D 마이너였습니다. 그래서 2조는 마이너. 그리고 3조 보시면 3조도 마이너죠. 그죠? B 마이너. C반에서도 3조는 E 마이너였어요. 그래서 3조도 마이너. 그죠? 그 다음에 4조. 4조는 보시면 이게 C입니다. 그죠? G반에서는. C반일 때는 4조가 F였죠. 그래서 아, 4조는 메이저구나. 그죠? 자, 5조도 O 메이저네. 그죠? G반일 때는 D가 5조였고요. C반일 때는 G가 5조였죠. 메이저구나. 5조도 메이저. 그죠? 5조도 메이저입니다. 그래서 하고요. 6조. 6조를 보니까, 자, 6조. 자, 6조는 뭡니까?
6조는 또 마이너네요. 자, G반일 때는 E 마이너였고요. C반일 때는 A 마이너였습니다. 그래 6조는 그러면 마이너네. 그래서 6조는요 마이너. 7조는요 보니까 G반일 때는 F# diminish, 요 0표는요, 요거 diminish라는 표기예요. 자, G반일 때 7조는 diminish였네요. C반일 때도 7조는 B diminish였습니다. 그래서 7조는 diminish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7개의 요, 그죠? 이름들을 개명으로 외우지 마시고, 그죠? 그냥 숫자로 외우시는 거예요. 숫자로 우리가 이제 도라고 부르거든요. 도. 자, 영어 화성책을 보시게 되면 우리 degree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도라고 부르거든요. Degree가 도잖아요. 도. 뭐 몇 도, 10도, 뭐 15도 갈 때 도. 그래서 1, 2, 3, 4, 5를요 1도, 2도, 3도, 4도, 5도, 6도, 7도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C반을 가든 G반을 가든 A반을 가든 이 1, 2, 3, 4, 5, 6, 7도는요 변화가 없죠. 그리고 1, 2, 3, 4, 5, 6, 7도는요 항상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Major, minor, minor, major, major, minor, diminish. 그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꼭 아셔야 될 것은 1도 메이저, 2도 마이너, 3도 마이너, 4도 메이저, 5도 메이저, 6도 마이너, 7도 diminish, 이렇게 7개, 그죠? 7개의 코드를 꼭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7개의 코드를 우리가 이제 diatonic 코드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Diatonic 코드 아시겠죠? 그래서 이 코드의 공식, 그죠? 7개의 요 이름을 딱 외워두시면요, 만약에 어떤 키가 나오더라도 우리가 코드 진행에 숫자에다가요 대입만 하면 되겠죠. 만약에 자, G키 했으니까 D키다 라고 할 때, 그죠? D키에 1, 6, 2, 5를 찾아보세요 하면, 자, 7개의 diatonic 코드 외우신 분들은 바로 나오겠죠, 그죠? 레, 미, 파 샵, 솔, 라, 시, 도가 있는데요. 여기서 1도는 레니까 D major고 6도는 C니까 B 마이너고 2도는 당연히 마이너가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2도는 E 마이너고 5도는 라네요. 라. 그죠? 그래서 A7 또는 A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미리미리, 그죠? 기타 음악 하시는 분들이 기타를 다 쳐보시고 코드 진행이 좋은, 느낌이 좋은 그 코드의 순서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 놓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미리 배치해 놓은 이 코드 진행의 순서, 요것을 우리가 이제 요런 방금 제가 학교를 예를 들었는데 요런 예로서 우리가 한번 파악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꼭 아셔야 될 것, 그죠? Diatonic 코드 7개, 1도 메이저, 2도 마이너, 3도 마이너, 4도 메이저, 5도 메이저, 6도 마이너, 7도 diminish, 요것을 꼭 외우시게 되면요, 선생님들 기타 치시는데 아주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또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원래 오프라인 수업할 때는요, 좀 더 이렇게 재밌게, <laughs> 농담도 섞어가면서 아주 재밌게 하는데, 카메라 들어오니까 지금, 유머 감각이 사라졌습니다. <laughs> 자, 진짜 제가 오프라인에서 얼마나 재밌게 수업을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요, 김해 부원동으로 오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